도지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. 코인부로 인사드립니다. 자, 도지코인 지금 현재는 약보합권들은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나오는 약조정이 여러분들 낚이시면 안 됩니다. 자, 도지코인 급등 나오기 직전에 놓여져 있습니다. 오늘 제가 매수가부터 매도가, 핵심 일정까지 모두 다 알려드릴 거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자, 도지코인 지금 사월부터 기관들 꾸준하게 매집해 주면서 한 번씩 슈팅이 나와줬어요. 자, 지금 시원하게 한번 상승 나와주고 순식간에 폭락을 해버렸죠. 자, 다행히 저점을 좀 올려준 상태인데 지금 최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 지금 조정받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근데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세력들은 여기서 단 한 주도 팔지 않았다라는 겁니다. 물량 전혀 털리지 않았어요. 이 말은 즉 지금 이때처럼 지금 이 차 폭등 준비가 완료가 되었다라는 말이죠. 지금 이티에프 호재 일정 말고도 또 새로운 호재 일정이 하나가 잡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일정들에 맞춰서 지금 세력들 매집을 끝내줄 상태고, 지금은 잠시 물량을 한 번 더 받아먹으려고 하는 구간일 뿐이다. 앞으로 최소 못해도 삼백 퍼센트, 정말 많게는 이천 퍼센트까지도 여러분들 수익 먹을 수 있습니다. 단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차트 하나만 믿고 매매하면 안 된다라는 거. 요거만 보고 매매하면 여러분들 또 물립니다. 반드시 이 세력 패턴, 그리고 요 거래량, 그리고 제일 중요한 아까 말씀드린 요 호재 일정, 요 세 박자가 딱 맞아야 이렇게 폭등 랠리가 나와주는 거거든요. 세력은 이렇게 먼저 물량을 한번 털고 그 다음에 그 순식간에 폭등이 나와주거든요. 그래서 이 패턴을 반드시 기억하세요. 여기서 포인트는 이 거래량이 평상시 대비 최소한 다섯 배는 튀어주어야 한다. 그래야지 이렇게 급등이 나와준다라는 거. 그래서 이 타이밍 제가 이런 식으로 한번 잡아드렸어요. 이틀 전이죠. 구월 이일 날 아홉 시쯤에 삼십 분으로 보면 요때입니다. 이제는 세력들 매집해 주면서 거래량 터져주는 거 확인했고 쌍바닥 만들어주고 바닥 확실하게 다지는 거 체크하고 타점 잡아드렸고요. 이전 저항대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수익 먹을 수 있는 타점 삼백오 원 잡아드린 겁니다. 뭐 조금 더 볼 수 있었지만 저는 우리 여러분들 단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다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타점으로 지금 잡아드린 거고, 빠르게 단타로 수익 이렇게 안겨드렸어요. 이렇게 세력들이 움직이는 순간, 물량을 떠넘기는 순간까지도 체크를 하면서 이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주셔야 되는데 혼자서는 좀 대응하기가 힘드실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또 한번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. 공일공 오팔팔팔 칠육칠구 이 번호로 오 번만 딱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. 백 퍼센트 무료니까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서 무료로 매수매도 타점 받아가시고, 자, 지금 시장 잘 오르다가 순식간에 폭락이 나와버렸습니다. 그래서 다들 또 물려 계시잖아요. 자, 오늘은 제가 손실 복구할 수 있는, 그리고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코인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빗썸에서 기간별 상승 순위를 보면 특히 오른쪽에 요순, 뭐 멘틀, 에이피아이 쓰리, 뭐 크로노스, 이렇게 스킬 지금 폭등이 나와주고 있죠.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이 올라간 코인 이미 끝났습니다. 늦게 올라타면 백 퍼센트 물립니다, 여러분.
여러분들이 진짜 잡아야 할 코인은 거래량 제로, 시세 움직임도 제로, 아직 아무도 주목하지 않은 바로 극비코인. 자, 제가 오늘 소개할 코인 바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입니다. 자, 뭐 다들 말하는 밈코인 필요 없습니다. 지금은 이 스테이블 코인에 집중하셔야 되는데 이 코인 하나만 잘 잡으면 이천이십오 년 이번 하반기 인생 역전이 현실이 됩니다. 왜냐? 지금 정부 교체 이후 원화 스테이블 코인 정책이 본격화가 되고 있기 때문이죠. 자, 부정할 수 없는 흐름이에요. 이미 주식시장에서 뭐 카카오페이, 더즌, 다날 이 관련주가 상한가 찍어댔었죠. 자, 지금 두바이부터 중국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 코인은 거래량 거의 없고 시세 움직임조차도 없는 상태, 즉 지금이 거의 매집 초기 단계다라는 뜻이죠. 자, 차트를 보시면 이 세력들이 차트에 매집봉을 완벽하게 깔아놓고 이제 폭발 준비를 끝냈습니다. 이건 말 그대로 극비코인입니다, 여러분. 지금 놓치면 두 번 다시 기회가 오지 않아요. 그러면 바로 수익구가 잡을 수 있거든요. 이게 놓치시면 다시는 없습니다. 더 대박인 건 여기에 지금 두바이 세력, 그리고 중국 자본, 그리고 트럼프까지 가세했다라는 점, 돈, 세력, 정치력, 이 삼박자가 지금 합쳐졌습니다. 결과는 뻔하겠죠. 자, 단기간 미친 폭등, 여러분의 인생이 바뀝니다. 자, 지금 이미 업비트에서는 거래가 되고 있고 조만간 지금 이 빗썸, 이 원화마켓 상장까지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. 그 이슈 하나만 터지면 지난 이십일 년 불장처럼 상승이 나와줄 겁니다. 자, 이 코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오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빗썸 상장 극비코인, 코인 이름, 저점 매수, 고점 매도 라인까지 제가 직접 보내드립니다. 연락 주신 분께는 늦어도 십 분 안에 바로 답장 드립니다. 자, 그리고 물린 코인 있으신 분들은 코인 이름, 매수가 비중 같이 적어서 보내주세요. 제가 평단가 조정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건 선택이 아닙니다. 생존입니다. 자, 망설이면 기회는 사라지니 지금 바로 움직이시면 내 여러분의 계좌는 완전히 달라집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